의학기술의 발달로 도래한 100세 시대. 100세 시대를 통해 새로운 인생 주기가 등장하면서 은퇴 후 앞으로의 50년 인생에 대한 계획과 더불어 죽음까지 성찰하는 풍요로운 삶을 추구하게 되었습니다. 웰다잉이란 아름답게 생을 마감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웰빙의 완성임을 시사하는 준비된 죽음을 의미하는 용어입니다. 건양대 웰다잉 융합연구교육센터는 시니어 세대들의 정신적 풍요를 위해 다양한 인문학적 접근으로 인한 웰다잉 교육으로 서포트를 시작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센터들이 활성화되고 웰다잉 교육에 대한 중요성이 자리 잡으면서 시니어 세대들의 인생 후반기에 세 번째 20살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꿈을 그리며 50 넘어의 삶을 시작하는 세 번째 20살의 삶. 그곳에는 아름다웠던 삶을 위해 좋은 죽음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엔딩 노트를 토대로 김건양 씨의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68세의 나이에 수술이 불가능한 상태인 위암 4기 판정을 받게 된 그는 암 선고 후 엔딩 노트라는 매뉴얼을 만들어 죽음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엔딩 노트 매뉴얼 첫 번째로는 죽음에 대해 공부하는 것이었습니다. 무신론자였던 건양 씨는 신부님을 찾아 절망과 분노의 감정이 아닌 평온 속에서 죽음을 맞이할 수 있게 준비했습니다. 두 번째는 버킷리스트를 작성하는 것이었습니다. 한 가정의 가장으로 치열하게 산 김건양 씨는 삶을 마무리함에 있어 가족에 대한 애틋한 마음을 담아 남은 시간을 가족들과의 행복한 추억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세웠습니다. 세 번째로는 정기적으로 건강을 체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꾸준한 치료를 받음과 동시에 앞으로 남은 시간이 얼마인지를 체크하며 버킷리스트를 하나씩 실행시켜 나갔습니다. 네 번째는 임종 방식을 결정하는 것이었습니다. 장례식장은 어디로 할 것인지, 누구를 초청할 것인지 꼼꼼히 챙기며 사람들이 그를 추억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유언장을 작성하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이 떠난 후 가족들이 그 빈자리를 힘들어하지 않도록 진솔한 마음을 담아 남은 이들의 삶을 축복하며 격려했습니다. 마지막은 감사와 용서의 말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김건양 씨는 이제껏 쑥스러워하지 못했던 사랑한다는 말을 아내에게 용기 내어 고백함으로써 마지막 시간을 따뜻한 마음으로 채웠습니다.
사랑하는 이들과의 소중했던 삶을 추억하며 온전히 나의 의지로 준비된 죽음을 맞이할 때 우리는 마침내 두려움과 상실로 점층된 죽음을 이기고 행복으로 충만한 인생의 마침표를 찍게 될 것입니다. 웰다잉. 당신은 아름다운 삶을 위한 좋은 죽음을 준비하고 계신가요?